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세력주를 공략하시는 모든 투자자분들, 삼식이랑 같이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분들, 디에스 가족분들, 자, 즐거운 월요일장이 밝았는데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이끈 AI 반도체 대시세가 자, 이번 주 한 주에도 펼쳐질 기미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삼식이랑 AI 반도체 종목군들 중에 특히나 고대역폭 매물이 수요 폭발 구간에 있지 않겠어요? 자, HBM 반도체 어떠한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공략하셔야 될지, 자, 오늘의 동향을 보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말에 가장 큰 이슈였죠. 반도체 종목 하락할 것인가 많이 걱정하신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바로 미중 관세, 또 미중 무역전쟁이 또다시 일어날 것이라는 기미가, 중국이 희토류 수출 규제를 하면서 백 퍼센트 추가 관세를 트럼프가 언급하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런데 갑작스럽게 새벽이었죠. 월요일장이 밝기 전에 새벽에 중국과 미국이 서로 화해의 제스처를 취했습니다. 자, 미국의 밴스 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과 합리적인 협상을 할 의지가 있다. 새로운 미국의 입장 소식이 나왔어요. 자, 미국 측에서 중국의 관세 부분에서 협상의 의지를 딱 월요일장 밝기 전에 밝히자 삼성전자 어떤 추세를 그리고 있겠습니까? 네, 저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부터 보합 수준까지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상당한 외국인들이 물량이 들어왔는데 이러한 물량들을 팔지 않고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는 것이죠. SK하이닉스 어떻습니까? 자, 시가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였는데 장중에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갔다가 시가 위쪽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죠. 이러한 SK하이닉스, 삼성전자의 반등 시세에 힘입어서 각종 종목군들이 하락폭을 이겨내는 상승 구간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나 한미반도체, 대만의 새로운 장비 공급 모멘텀으로 주가를 전고점 이상으로 끌어올리는 고대역폭 매물이 장비주의 대장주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자, 특히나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이제 오픈에이아이에 월 구십만 웨이퍼 두 배 이상의 고대역폭 메모리를 납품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테스트 장비주들도 어, 큰 수혜를 입죠. 테크윙, 자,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갔다가 시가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야, 그에 반해서 디아이 아주 큰 상승 시세를 보이고 있죠. 어, 고대폭 메모리 종목군들, 각종 HBM 반도체 종목군들이 하락을 이겨내는 강한 반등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기존 주주들을 털고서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모습은, 자, 앞으로도 이러한 종목군들이 시세를 이끌어갈 가능성들이 높다는 것이죠.
자, 그동안 삼식이가 핵심적인 반도체 종목군들, 어, 소캠, 저전력 반도체, 그리고 세력이 쓸어다는 HBM 반도체 수혜주, 어, 상당히 반도체 영상을 많이 가져왔었는데요. 자, 지난 주말에는 미증시가 역대급으로 폭락했기 때문에 자, 반도체 종목이 어떻게 동향이 될 것인가 영상을 남겼었는데, 자, 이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관세 부과에 따른 하락 시세 분명히 있을 수 있겠으나 이러한 변동성 기회가 될 수 있다. 삼 분기 실적 모멘텀이 다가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영상 안에서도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삼 분기 실적이 자, 시월 셋째 주, 넷째 주 발표되는데 십조 이상으로 평가됨으로써 반도체 종목군들의 강한 반등 흐름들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리고 삼식이가 영상 안에서 뭐라 말씀드렸죠? 에이아이 투자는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가속화되고 있고, 자, 빅테크의 에이아이 투자 물량들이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계속적으로 지속되기 때문에 자, 공급 과잉이기보다는 쇼티지 현상이 일어나면서 반도체 팔고 싶어도 못 판다고, 어, 디램 부분과 낸드 메모리와 자, 에이치엠 부분도 마찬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고대폭 메모리 부분에서도 실적이 폭증하는 기업들이 반드시 있을 것이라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까지 고대폭 메모리 매출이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최고조에 달한다고 말씀드리지 않았겠습니까? 자, 영상 안에서 말씀드렸던 한미반도체 수급들이 들어온 종목군들을 좀 몇 개 말씀을 드렸었죠. 한미반도체, 자, 오늘도 하락 시세 이겨내는 급등 시세. 지난 삼 개월 동안 외국인 기관계들이 상당히 많은 물량들을 받아먹고 있다고 한미반도체 말씀드렸었고, 자, 디아이 종목도 말씀드리지 않았겠습니까? 디아이도 외국인들이 선택한 테크윙과 마찬가지로 고대폭 메모리 검사장비 수혜주라고 말씀드렸죠. SK하이닉스, 삼성전자에 둘 다 납품을 하고 있고, 결국에 전고점 라인 뚫어주니까 악재가 있어도 급등하는 패턴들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삼식이가 앞으로 반도체 여러분들 큰 수익 들 수 있을 때까지 여러 영상을 고대폭 메모리, 씨엑스엘 반도체, 유리기판까지 핵심적인 종목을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자, 앞으로 반도체의 어떤 세력주 공략해야 될지 삼식이랑 같이 한번 공략하실 분들께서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기 보이시는 링크가 보이시죠? 삼식이랑 실시간으로 핵심적인 대장주들을 공략하는 실시간 주식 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적어놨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미중 분쟁 터졌을 때 자, 그러한 상황들이 어떻게 최신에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속보를 알 수 있습니다. 관련 소식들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죠. 합리적인 협상에 대한 실시간 속보들 올려드리면서 반도체 종목군들이 강한 반등 흐름들을 이어갈 수 있는 새로운 소식들도 올려드리고 있고, 최근에 로봇주, 방산주, 반도체주, 조선주 각종 주도 섹터 안에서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핵심적인 세력주, 대장주 받아가서 자, 이러한 높은 수익률 볼 수 있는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벌써 전고점 돌파 시세 이후에 자, 미국장에서 원전주들이 지금 폭등하고 있는데 두산 에너빌리티도 천천히 하락장 이겨내는 강한 상승 흐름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겠습니까? 특히나 오늘 가스터빈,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스터빈을 첫 수출했다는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데, 자, 오늘 장 전부터 두산 에너빌리티 특급 시그니처 종목으로 드렸죠. 자, 이 종목은 사실 우리 공부방에서 구월 달부터 어, 두산 에너빌리티 육만 천 원에 잡아드리면서 자, 에스엠알 매출 소식이 이제 사 분기에 나올 것이다. 전고점을 뚫고 올라갈 흐름들이 나온다고 육만 원대부터 말씀드린 종목 아니겠습니까? 자, 어떠한 흐름들 보이고 있어요? 네, 삼각수렴 끝자락에서 돌파 포지션들이 연속적으로 나오는 구간들에 진입하는 거 아니겠어요? 자, 삼식이랑 같이 함께하는 공부방에서는 자, 여러분들 시원한 급등 시세 볼 수 있는 다음의 세력주, 그 세력주를 드릴 겁니다. 자, 우리 공부방에 다음을 준비할 거라고 말씀드렸죠. 자, 반도체, 로봇, 조선, 원전, 핵심적인 주도 섹터 안에서 대장주들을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겁니다. 같이 함께 하실 분들께서는 시장의 다음 세력주 공략하실 분들께서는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칠 번 눌러주시고, 네, 같이 공부하는 주식 무료 소통방에 입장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숫자 칠 번 눌러주시고 입장해 두시길 바랄게요. 자, 그렇습니다. 오늘 뭐 한미 반도체, 그리고 또 디아이, 자, 이러한 고대역폭 메모리 장비주들부터 다시 한번 반등 시세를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어, 미중 관세 때문에 시가부터 하락했었던 종목군들의 강한 반등 흐름들이 나오면서 반도체 종목군들이 앞으로도 상승 흐름들을 이끌어갈 가능성들이 높은 구간인데요. 자, 실제로 보시면 지난 사 퍼센트 하락했었던 나스닥, 그런 화해 제스처가 나오자 이 점 칠 퍼센트 벌써 장 전부터 반등 시세를 그려나오고 있지 않겠습니까? 에스앤피 다우지수도 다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자, 이것이 그러면 앞으로 시월 삼십일에 있을 에프오엠씨 금리 결정을 앞두고 네, 한번 털어낸 것이라면 신고점에서 어, 물량들을 한번 털고서 추가적인 에이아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맞는 신고가를 만들기 위해서 한번 기존의 물량들을 털어낸 것이라면, 자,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연속적인 반도체 종목군들의 상승 흐름들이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어제 미중 관세, 미증시가 급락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이 포인트는 꼭 알고 계셔야 된다. 왜 여러분들께서 관세 여파로 미증시가 폭락했는데도 왜 반도체 종목군들을 기회로 여기셔야 될까? 앞으로의 실적 포인트에 대해서 언급드리고 대장주들을 꼽아드린 영상이 있었죠. 수급들이 들어온 종목군들을 좀 말씀드렸었는데, 자, 이 종목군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오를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종목을 언급드렸었는지 잠깐 들어보도록 할게요. 우려! 미국 증시 너무 오른 거 아니냐? 자, 오히려 그냥 빅테크의 에이아이 투자, 뭐 오픈 에이아이, 에이엠디 대규모 지피유, 그로 인해서 삼성전자가 에이엠디에 고대역폭 메모리를 공급하기 때문에 더더욱 고대역폭 메모리 삼성전자의 실적이 증가할 수 있겠죠. 그것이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뭐 이러한 모멘텀들 상당히 빅테크 업체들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뭐 클라우드뿐만 아니라 설비 투자를 늘리고 있기 때문에 삼성과 SK하이닉스의 실적, 그리고 그에 따라서 각종 수혜가 예상되는 반도체 종목군들의 실적이 증가가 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번 악재는 기회로 받아들여야 되는 시점이라는 것이죠. 실제로 빅테크들이 설비 투자를, 이 설비 자기 자본 대비 설비 투자를 나타내는 항목인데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계속적으로 올려요. 그 극대화되는 구간이 전년 대비 극대화되는 구간이 이십오 년도고 총량이 증가하는 구간이 이천이십육 년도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반도체가 계속적인 신고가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데요. 실제로 디램 부분의 산업을 점검을 해보자면 지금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가 넘었죠. 요쪽 라인들부터 지금 공급 과잉이냐, oversupply, 공급 과잉이냐, shortage 현상이 일어나고 있느냐, 너무나 빅테크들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는 반도체가 상당히 부족하다는 겁니다. 위쪽 oversupply, over 공급이 과잉이다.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 삼 분기까지 shortage 현상이 벌어질 거예요. 반도체가 팔고 싶어도 못 판다는 거죠. 낸드도 어떻습니까? 낸드도 마이너스 팔 퍼센트로 공급 부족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추이 전망을 보시면 자, oversupply, shortage 어느 쪽에 위치해 있죠? 이천이십육 년도 삼 분기까지 공급 부족이라는 겁니다. shortage 현상이 계속적으로 일어나서 반도체 가격이 계속적으로 증가할 거고 이 반도체 기업들도 주가 상승을 계속적으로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 고대역폭 메모리도 어떻습니까? 자, 앞으로 공급 고대역폭 메모리의 capa가 증가하게 돼요. 각 기업들의 SK하이닉스의, 삼성전자의, 마이크론의 전체적인 총량에서 매출 비중은 늘어나고, 늘어나게 되고 공급 추이와 전망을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대비 이천이십오 년도, 육 년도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고대역폭 메모리의 공급 추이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오는 실적은 별개가 될 수 있겠죠. 삼 분기 실적이 십 조 이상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그 이상이 점쳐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시점 미국과 중국의 관세 여파로 반도체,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슈퍼사이클에 나올 수 있는 반도체 종목군들의 추가 하락 시세가 나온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겠습니까? 이 하락을 분명히 기회로 받아들일 줄 아셔야겠죠. 자, 그래서 삼식이는 자, 관세 부과일이 십일월 일일이죠. 그리고 시월 삼십일에 에프오엠씨 결정 일정이 있어요. 이러한 구간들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죠. 관세 부과와 금리 결정의 변동성 구간이 생길 수 있다. 이 구간들 안에서 하락이 나왔을 때 천천히 분할 매수해서 기회를 잡아가셔야겠고, 실적이 삼성전자 십사일, SK하이닉스 시월 이십칠일인데요. 결국에 시월 셋째 주, 넷째 주에 반도체 투탑 종목의 실적 나오는 구간들이 있으니까 이러한 변동성 구간들이 이겨내는 강력한 반등 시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삼식이가 여러분들 반도체 종목군들 하락이 기회가 되는 포인트를 말씀드렸고, 하락했을 때 그러면 뭘 잡아야 될까? 당연히 삼식이가 영상 안에서 말씀드렸던 종목군들이 있지 않겠어요? 자, 이렇게 HBM 고대역폭 메모리, 또 씨엑스엘 메모리 이렇게 포인트 잡아드렸죠. 고대역폭 메모리, 씨엑스엘 메모리, 저전력 반도체, 이러한 종목군들을 좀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티엘비, 뭐 네오셈, 네오셈, 테크윙, 디아이, 유니셈, 원익, 아이피에스, 테스, 심텍, 그리고 뭐 한미 반도체도 최근에 많이 또 금요일에 많이 올라왔었고, 자 보시면 삼성전자, 삼성전자 어 우리 지난 팔월 달부터 팔월 달부터 이 개월간 외인 기관들이 강력하게 쓸어담은 걸 볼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강력한 매집이 들어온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대장주라는 거예요. SK하이닉스 외국인 육백만 주, 삼성전기도 꼭 보세요. 자, 이번 하락이 기회인 종목군들은 외인 기관계들이 지금까지 팔월부터 구월, 시월까지 지속적으로 매입을 하고 있는 종목군들일 겁니다. 삼성전기, 티엘비도 외국인 백삼십만 주고, 심텍 외국인 삼백만 주, 대덕전자 기관계 이백팔십만 주, 테크윙 어때요? 기관계 삼백구십만 주, 와이씨 기관계 외국인 동시매수, 디아이 외국인 이십일만 주, 유니테스트 다 고대역폭 메모리 수혜주 아니겠어요? 기관계 백십만 주, 한미 반도체 어 기관계 백십만 주, 테스 외국인 백육십만 주, 피에스케이 홀딩스 기관계 팔십만 주, 이렇게 외인 기관들의 강력한 매집 들어오는 종목군들 삼식이가 말씀드렸고요. 자, 이렇게 오늘 삼식이가 주말에 우리 미중 관세 참으로 악재가 있는데도 기회가 되는 종목군들이 있을 것이다. 자, 말씀드렸던 종목군들 중에 테크윙, 자, 어떻습니까? 결국 지지해줬던 구간들을 지켜내면서 기관계 쪽에 강력한 수급들이 지속되고 있지 않겠어요? 테크윙 같은 경우에는 SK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그리고 시월 달에는 마이크론까지 네, 퀄테스트가 통과를 앞두고 있습니다. 시세가 앞으로도 확장될 수 있는 고대역폭 메모리 테스트 장비주 아니겠어요? 이러한 종목을 지금 시점에서 담아 가셔야겠죠? 자, 오늘 또 급등했었던 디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전고점 라인들을 처음으로 돌파를 해줬어요. 이 디아이 같은 경우에 삼식이가 세력이 쓸어남는 HBM 반도체 대장주 영상에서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수주가 나오는 기업들이다. 전고점 뚫고서 자, 이러한 패턴이 나왔으니 물량을 받아주는 패턴들이죠. 나왔으니 어떻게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전고점 뚫어주는 패턴 나왔으니 돌파를 앞두고 있다. 영상 안에서 이미 언급되었던 종목 아니겠어요. 자, 고대폭 메모리 와이씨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적인 수급들이 전고점 라인 위쪽에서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자, 우리는 HBM 반도체를 투자할 때 네, 테스터 장비를 납품하는 테크윙, 디아이, 아이씨, 유니테스트가 번갈아 가면서 순환매 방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포지션들이 나온다는 것을 분명히 테크윙, 디아이, 와이씨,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시세가 끝날 때까지 가져가야 되는 종목군들이라는 겁니다. 또 최근에 한미반도체 전고점 라인도 뚫어주고 있죠.
장비주 대장주는 한미반도체고 테스터 장비 수혜주들은 테크윙 디아이 와이씨고, 자, 삼식의 영상 항상 남기면서 말씀드리는 종목군들이죠. 크게 한번 보시면 요런 종목군들이요. 티엘비, 네오셈, 테크윙, 디아이, 유니셈, 원익 아이피에스, 테스, 심텍 요런 종목군들이 수급들이 많이 들어온 종목이기 때문에 뭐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이지만 시장을 이겨내는 하락 시세가 나올 수 있다. 테크윙, 디아이, 유니셈, 자, 원익 아이피에스, 전공정 반, 반도체, 삼성전자 수혜주 아니겠습니까? 테스, 심텍. 자, 오늘 시세를, 하락 시세를 이겨내지 못한 종목도 있지만 결국 순환매 방식으로 다 같이 올라가는 시세가 나올 겁니다. 고대역폭 메모리 종목에서는 요런 종목도 피에스케이 홀딩스, 자, 기관계들이 연속적으로 담고 있는 종목군들이 있죠. 자, 시세 눌림목 구간들 저점 다지고 다시 올라가는 패턴들 아니겠어요. 전고점 이제 육만 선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요런 라인들 안에서도 피에스케이 홀딩스가 돌파 구간들이 형성이 되면서 신고가 흐름을 보여줄 수 있겠고, 고대역폭 메모리 테스트 장비, 한미반도체 이런 종목군들 가져가시고 에이치비엠 대장주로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이끄는 대시세, 급등 시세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증권사에서 코스피 삼 분기 십일월 십사일까지 실적 발표 시즌에 들어서는데요. 자, 반도체가 살렸다는 결국에 실적이 나오는 구간 그 핵심 섹터가 뭐라고 증권사에서 보고 있어요? 반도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의 주도 섹터는 반도체로서 단기적인 악재, 미중 무역 관세 때문에 하락했었던 앞으로 실적이 잘 나올 기업들만 공략한다면 십일월 달까지 여러분들께서 무난한 상승 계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러한 흐름이 나올 때까지 반도체에 대한 새로운 리포트, 공시자료, 뉴스, 속보까지 올려드리면서 같이 함께 할 테니까요. 자, 앞으로도 반도체의 핵심 세력주를 공략하실 분들께서는 공방에 입장하셔서 자, 이러한 앞으로의 주도 섹터에 대한 변화의 흐름들 체크해 가시면서 세력주 공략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영상을 보시는 모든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오 년 세력주 가져오면서 어, 큰 수익 볼 수 있을 때까지 여러분들 계좌 폭등 나올 때까지 같이 함께 하도록 할게요. 네, 시청해서 감사드리고 댓글에 한번 폭등 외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삼식이는 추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 주식공방 이만 명 돌파 이벤트로 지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께는 제가 최근에 발견한 이 세력주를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드리자면 현재 시장에서 주도주로 부각받는 주식 중에 에이아이 핵심 대장주, 에이아이 최종 종착지 로봇주, 삼성전자의 SK하이닉스가 이끄는 반도체 대장주, 조선 슈퍼사이클의 핵심 수혜주, 세계적인 빅파마와 같이 협력하는 제약바이오 종목인데요. 아직까지 주가가 제대로 반영되고 있지 않아서 자, 이렇게 외국인들이, 기관들이 열심히 매집 중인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바닥권에서 쌍끌이 매수세가 나오면 자, 나중에 올라갈 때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올라가게 되죠. 최근에도 강력한 급등 시세 보이는 종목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알테오젠 사만 원에서 오십만 원, 천이백오십 퍼센트 급등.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삼성 콜옵션 발동으로 사백 퍼센트 급등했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방산 실적 모멘텀으로 천삼백 퍼센트 급등. 한화 오션도 K조선의 황제주 아니겠습니까? 사백 퍼센트 급등. 엘지의 로봇 대장주 로보티즈 오백 퍼센트, 에이피알 오백 퍼센트, 비만 치료제 대장주죠. 천칠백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었고, 어, 최근에 대사 이상 지방 감염 치료제 일라일리와 기술 이전 계약을 맺은 올릭스 육 퍼센트 급등 시세를 네, 보여주었습니다. 자, 우리 원전 대장주 두산에너빌리티 삼백오십 퍼센트, 차기 한화오션에 이어 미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에이치에이중공업 구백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정말 많은 종목들이 급등 시세를 보여주었는데 이와 같은 세력주들의 주가 상승 패턴은 보통 세력 매집 평단가 대비 주가를 다섯 배에서 열다섯 배 이상 상승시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도 보여드린 강력한 급등 시세가 나온 세력주들과 똑같습니다. 주가를 상승시킬 재료가 너무 확실하고요. 주식을 매집하고 있는 세력들의 수급도 기가 막히게 들어오고 있어요. 거기다가 아직 주가도 제대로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 미리 매수해 놓으신다면 정말 세력주로 슈퍼개미가 되는 것은 더 이상 꿈이 아닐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러한 종목을 제 소중한 구독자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 채널 구독을 눌러주시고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께 자, 이천이십오 년 세력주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자, 이 종목을 저와 함께 매수해서 세력주로 불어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네, 구독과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에 보이는 영상처럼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만 구천 분께서 함께 해주시는 슈퍼개미 주식공방에 입장하실 분들께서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제가 적어놓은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핸드폰 문자로 숫자 칠 번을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자동 입력하게 되는데요. 자, 칠 번을 문자를 보내주시면 자, 우리 여러분들께 입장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네, 꼭 한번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문자 버튼 누르시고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투자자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현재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 혼자서 매수 매도 판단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투자자분들, 네, 세력주를 공략해서 불안한 수익 계좌를 만들고 싶은 투자자분들, 자, 미리미리 슈퍼개미 주식공방 입장해 두시길 바랄게요. 항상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삼식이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서 감사합니다.